반갑습니다. 부동산 투자 여행의 박일입니다. 자, 어, 어저께부터 어, 날씨가 굉장히 추워졌죠. 어, 대한이 어저께였죠. 어, 가장 우리나라의 절기 중에서 어, 추운 때가 바로 대한이죠. 어, 바로 어제입니다. 이번 주 내내 춥다 그러니까 어, 모두들 어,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어가지고 어, 오늘 어, 하는 내용 여러분들 어, 깊이 있게 잘 어, 경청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어, 지난 시간에 뭐 미래 가치에 대한 내용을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면은 조금 더 본론으로 들어가서 그러면은 땅을 어떤 땅에다가 투자를 해야 되느냐, 어떤 땅에다가 투자를 해야 되느냐, 한마디로 어떤 땅을 사야 돈이 되느냐라는 말이죠. 예. 땅에 투자할 때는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내재 가치를 봐야 합니다. 앞으로 오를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그런 땅을 사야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것은 누구나 다 아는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은 땅을 볼 때 가장 먼저 봐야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땅을 볼 때 가장 먼저 봐야 할 것 무엇입니까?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은 바로 교통입니다. 교통. 에, 교통이라는 것은 불과 한 오 년에서 십 년 안에 지역마다 조금씩 에, 다르겠지만은 다섯 배 이상 뛰는 곳들이 사실상 우리 주변에 많습니다. 단 여기서 주의할 것은 아무리 교통이 좋아진들 그 도시에 기업들이 들어오지 않는다면은 땅값은 크게 달라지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점이 중요합니다. 투자 일 순위는 한마디로 교통으로만 결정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교통이 편리해진다는 것은 기업들이 들어와서 한마디로 자리를 잡고 상주하는 인구가 많아진다는 의미로서 도시의 인구가 많아지면은 땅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땅값이 오르는 것인데, 문제는 교통 인프라는 이미 구축되어 있는데 단지 도로만, 즉 교통만 썰렁하게 나가 있다라고 하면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별 의미가 없겠죠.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시간이 꽤 오래 걸릴 수도 있다라는 의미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시중에서 많은, 어, 재테크라든가 부동산 관련 책들 보면은, 에, 거기에서도 항상 하는 이야기가 도로를 봐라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러나 도로만 본다고 해서 되는 거는 절대 아닙니다. 만약에 도로만 본다라고 하면은 아마 많은 사람들이 그 책이나 유튜브를 받는 사람들은 돈을 많이 벌었겠죠. 어, 결국은 그렇지 않다라는 사실입니다. 한마디로, 에, 교통을 보는 것은 한마디로 기본이고, 그 외에 뭘 봐야 되느냐, 기업의 유치라든가 택지 개발이라든가 기타 여러 호재가 있어야 그 땅은 빠르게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자, 땅이라는 것은 최단기간으로 보통 보면은 삼 년에서 오 년을 보고, 물론, 에, 일 년 보는 것도 있습니다만은도 통상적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최단기간으로 삼 년, 오 년을 보고, 중기로는 한 십 년에서 이십 년, 장기로는 이십 년 이상을 본다라는 것은 아마 여러분들, 어, 대다수가 알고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지금 살고 있는 지역의, 에, 도로를 먼저 확인을 해 보십시오. 그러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그 다음에는 그 지역의 호재가 무엇인가, 호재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면은 결론은 나오겠죠. 자, 이십 대, 사십 대 초반이면은 모르겠지만은 오십 대 이상이면은 이십 년 이상 묶어둬야 할 투자는 제 생각에는 크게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또한 땅은 내가 사는 것도, 어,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팔려고 내놨을 때 바로 팔릴 수 있는 그런 땅을 사야 되겠죠. 즉 우리가 전문 용어로 뭐라 그럽니까? 환금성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누가 봐도 건축이 가능한 땅, 바로 건물을 짓고 실거주까지 가능한 땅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해가시죠? 자, 어떤 땅을 사야 되느냐라는 거, 어, 그 점에서 오늘 정확하게 제가 짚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깊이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수고 많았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